2024 오리지널 패드 6 프로 태블릿 11인치 4K 안드로이드 12 16GB RAM 플러스 1T ROM 스냅드래곤 870 태블릿 PC 5G 듀얼 SIM 카드 와이파이 HD 미 신제품 123,325원 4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2024 오리지널 패드 6 프로 태블릿 11인치 4K 안드로이드 12 16GB RAM 플러스 1T ROM 스냅드래곤 870 태블릿 PC 5G 듀얼 SIM 카드 와이파이 HD 미 신제품 123,325원 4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2024 오리지널 패드 6 프로 태블릿 11인치 4K 안드로이드 12 16GB RAM 플러스 1T ROM 스냅드래곤 870 태블릿 PC 5G 듀얼 SIM 카드 와이파이 HD 미 신제품 123,325원 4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2024 오리지널 패드 6 프로 태블릿 11인치 4K 안드로이드.